자, 배틀로얄 가보도록 할게요. 빠르게 일단 이동을 해보자. 방금 가지마, 일로와. 나랑 놀자. 나이스. 여기 좋은 거 많이 뜨는데. 바꿔서? 공격을 안 해, 왜? 공격을 했어야지. 단검. 총검이 훨씬 낫지. B급인데. 아, 이건 못 이겨. 일본도 너무 세. 나가고? 안 돼! 기다렸다가. 아, 야, 야, 저기 사람 온다, 사람 온다. 아, 진짜. 양쪽에 있어, 왜 하필이면은. 체인건? 오토바이 노려볼까, 오토바이? 이거 일반 드라곤은 별로 안 좋아. 그렇다고 새총보단 낫지, 그래. <laughs> 내가 먹었지롱. 그리고 여기서 항상, 있으면 좋은 곳. 여기서 대기. 조금만 대기하고 있을게요. 물론 이거 가스 잘 봐야 돼요. 저 시간이 다 초과되면은 안 되니까 한 100가스 정도 되면은 딴 데로 가야지.
I'm ready. Lieutenant Kerrigan reporting. What now? Easily amused, huh?
왔다 왔다. 2대, 3대, 4대, 5대. 왜 이렇게 안 죽어 이거? 아니, 몇 대를 때려야 되는 거야? 방금 긴급 상황 떴었죠. 예, 시간이 얼마 안 남았었어요. 가스. 예. 큰일 날 뻔했어. 소방량 도끼. 아, 뭐해, 왜 안 붙어?
저쪽에서 너무 달라붙지 마. 리볼버. 분규를 일단 이동을 한 다음에 어디 없나? 다 어딨지? 잘 가시고요. 왜 안 가? 저글링? 내가 이길 수 있지 않아, 이거? 일로와. 어디 가세요, 저글링. 똑같은 거다. 근데 이건 못 이겨. 내가 체력이 아마 내가 부족할 거야. 어? 아, 이거 못 이긴다, 못 이긴다, 못 이긴다. 안 돼, 안 돼. 저 싸우면 안 돼. 단검. 어? Nice. Probe. 오케이. 아, 왜 하필이면은 여기서 큰형님이 뜨시지? 아! 여기로 가야지. 그거 먹었다가 배탈, 아! 탈난다고 말하려고 하는데 하필이면은 골리앗이 뜨네. 와. 무슨 어떻게 골리앗이 뜨냐, 저기서. 아니, 못 이겨. 이길 수가 없어요, 이거. 아, 근데 공격 못하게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, 아! 응, 여기 있어, 나. 나 갈게. 잠깐만. 한 대. 아! 기다렸다가? 기다려. <laughs> 아니, 안에서 계속 기다리고 있었다. 아, 눈치 싸움. 유즈맵도 은근히 눈치 싸움 많이 한다니까? 아, 나 진짜. <laughs> 어디서 뭐 하고 있어. 골리앗, M4 칼빈. 아름다운 이 섬과 외부를 연결해주는 유일한 장소이다. 배가 하나도 없는 것을 보니 이미 정부군이 손을 쓴 모양이군.
일단 내가 아직 6kill밖에 기록을 못했구나. 아, 여기 금지구역이에요. 10kill은 해야 돼. 단검. 번화가. 어어. 어어. 아, 저 잡아야 되는데? 오케이, 잡았고. 위로 올라간 다음에 다시 내려간다고. 다시 한번 번화가로 이동한 다음에. 파벳이 근데 잡혔나? 어디 갔지? 단검으로 가자. 또 골리앗이야? 조는 안 뜨나? 아, 리볼버 가자. 뭔가 왠지 골리앗 별로 안 좋은 것 같아.
Lieutenant Kerrigan reporting. What now?
단검으로 가자. 여기 이거밖에 안 뜨나? 좋은 애 하나 없나? S급? S급 하나를 원하는데 S급이 너무 안 뜨네요. 오, 죽창.
새총. 아, 저게 안 잡힌다고? 내가 엄청 때렸는데?
Lieutenant Kerrigan reporting.
리볼버. 여기는 금지구역이고 신사로 이동하자.
I gotcha. Thinking the same
주택가 쪽? 주택가 쪽에 몇 명이야? 하나.
pleasure.
아, 가지마. 시야 왜 안 보여?
Pleasure. Thinking the same thing.
터트려도 안 되지.
I'm ready.
아,
I read ya.
못 잡았나? 금지구역이고. Nice. 아, 제발. 아, probe 잡아야 되는데. <laughs> 아니, 갑자기 이렇게 되면 어떡해. Probe 한 대만 때리면 되는 거였는데. 아,
It'd be a pleasure. I read ya.
여기로 들어갔나?
I'm waiting on you. I gotcha. Thinking the same thing. I read ya.
저글링 저기 있다.
Thinking the same thing.
때리고 있어?
I read ya. It'd be a pleasure. I read ya.
오케이. 14kill.
I'm ready. Thinking the same thing. It'd be a pleasure. What now?
시야가 자꾸 사라지는 것 때문에 마음이 아픈데?
Lieutenant Kerrigan reporting. Thinking the same thing.
와, 1등에 17kill이야 벌써?
It'd be a pleasure.
18kill?
It'd be a pleasure.
유닛이 되게 좋은가? Reaver인가 Reaver 혹시?
I'm waiting on you.
Reaver 본 적이 없는데. 화염방사기. 사람이 안 보여. 신사 쪽?
기다려야지. 다시 나오겠지? 덤벼. 어디 갔어? 어? 히드라. 아, 저게 안 잡힌다고? 그렇지. 아, 잡기 힘들었다. 아, 4kill만 더 기록하면 되는데. 킬 기록할 만한데 없나? 아, 가자. 일본도 못 이겨요, 이걸로. 아! 야, 갑자기 여기서 <laughs> 금지구역으로 선포된다고? 내가 있는 곳에서? 어이없네. 나 빨리 전투해야 돼. 1등이 18kill이야 지금. 좋아, 저글링에서 SCV 넘어가는 판단 좋았고. 17kill. 아! 안돼, 19kill이야 1등이. 차이 얼마 안 나는데. 아, 이거 이기기 힘드나? 주택가 이쪽에서 그냥 오토바이나 구할 거라. 기관총 이걸로 한번 노려보자. 없어 없어? 오케이, 일단은 2kill만. 오, probe 일로와, probe 일로와. 오케이, 1kill 1kill. 제발. 한 명 없나, 한 명?
제발! 아! 아, 미치겠다, 저거. 체력만 있었어도 이기는 건데. 다이너마이트다. 이걸로 그냥 너 죽고 나 죽고 킬 기록되는 거잖아. 아까 여기 있었는데? 아닌가? 여기 아닌가? 어딨어? 어! 아, 야! 그렇지! 와. 방금 터트리면서 킬 저도 올랐어요. 그러니까 저도 터지면서 킬이 올랐습니다. 그래서 저의 승리로. 아, 끝이 났네요. 수고하셨습니다.